최초 특별공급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생애 최초, 말 그대로 살아가면서 한 번에 최초로 공급받는 사람들은 한 번 정도는 특별하게 공급을 해주겠다, 그런 뜻이세요. 그러니까 추첨제고 가점이 아니라 추첨제이기 때문에 어, 재수 좋으면 되는 거, 되는, 되시는 거고요. 그게 기다리지 못한다 그러면은 뭐 장기간 기다리셨다가 안 된다 그러면은 기존의 아파트를 매수한다든가 뭐 그런 방법밖에 없죠, 사실은요. 아니면은 다른 특별공급을 노리다든가. 어, 다른 특별공급과 다르게 생애 최초는 가점제가 적용 안 되고, 음, 추첨제로 적용이 되고, 어, 공, 공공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공급이 되고요. 민영도 이제 공급을 한다 그러니까는, 어, 일반 공급하는 것보다 훨씬 경쟁률이 낮으세요. 일반으로 추첨제로 받으시는 것들은 경쟁률이 뭐 요즘 몇백 대 일이 기본으로 나오는데, 생애 최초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이십 대, 삼십 대 일 정도 나오, 나오는 경우가 많죠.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세요. 좀 높은 데는 뭐 좀 높겠지만, 음, 당첨하고자 한다면 확실히 경쟁률이 이게 낮으세요, 다른 것보다는. 음, 일단 첫째로 생애 일 회 당첨만 되세요. 한 번만. 그러니까 뭐 다른 주택을 소유하셨거나 이러시면 안 되시고 무주택인 상태에서 생애 일 회만 가능하시고요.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이셔야 돼요. 무분양권, 분양권도 없으셔야 되고, 세대원 중 육십 세 이상 직계존속이 현재 과거 주택 소유하신 분들 계시죠? 그런 분들은 예외로 인정이 되세요. 육십 세 이상 직계존속 많이 만나야겠죠. 네. 예, 같은 날 발표일이면은 한 세대 중 한 명만 신청 가능하세요. 그리고 특별공급, 생애최초 특별공급 신청하셨고, 그 다음에 일반 공급 돼가지고 둘 중에 당첨이 되시면 특별공급만 인정이 되세요. 먼저 당첨된 것만. 그 청약저축 선납금 포함 육백만 원 이상이어야 되고, 선납금 포함이니까는 선납을 하실 수 있으세요. 그리고 민영 팔십오 이하 기준일 때는 특별시 부산은 삼백만 원, 그 외 광역시는 이백오십만 원, 그 외에는 이백만 원을 하셔야 돼요. 금액이 틀리죠, 민영이랑. 통장 납입기간은, 어, 투기과열 조정지역은 이 년, 수도권은 일 년, 비수도권은 육 개월이세요. 자꾸 생겨요, 뭐가요? 자꾸 생기니까 자꾸 헷갈려셔야 돼요. 네. 생애 최초는 결혼하신 분만 가능하세요. 이혼하신 분도 가능하신데 자녀가 가족관계부에 등재가 돼 있어야 되겠죠. 그 친권자라 해가지고 안, 꼭 안 되시고요. 자녀가 있으셔야 되는데, 어, 가족관계 등, 등, 가족관계부에 등재가 있어야 되는데 예전에 등본에 자녀로 올라와 있, 있으셔야 돼요. 그러니까. 예, 소득 기준은 민영 백삼십 퍼센트, 국민이 백 퍼센트, 삼 인 기준으로 칠백삼십일만 원, 오백육십이만 원이죠. 올해부터는 삼십 퍼센트 더 추가 완화가 되고요. 자산 기준은 자동차 이천칠백구십구만 원, 부동산 이억 천오백만 원. 입주일 모집 공고일 현재 일 년, 오 년 이상 소득세 납부자를 하셔야 되고요. 최근 일 년 내에 근로나 사업소득세 일 년 내에 소득세를 내, 내신 근거가 있으셔야 돼요.
그 오 년 이상 납부는 오 년 어떤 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내시고 뭐 이게 일 년이다. 이게 아니세요. 뭐 이천 년도에 한 번이라도 내셨으면 일 년으로 인정이 되는 거예요. 이게 세무서에 직접 전화를 해보니까는 뭐 그 해에 낸 거 내, 냈다 해서 몇 개월부터 몇 개월까지 쭉 냈다는 게 확인이 안 되신대요. 그러니까 일 해에 그 해에 한, 한 번이라도 냈으면 일 년으로 그냥 인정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띄엄띄엄 다섯 번 내셨으면 오 년인 거예요. 오 년. 그리고 최근 일 년에 근로소득세 납부하시면 되고요. 신혼부부 특공과 함께 중복 청약이 안 되세요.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세요. 유리한 걸 선택하셔야겠죠. 유리한 걸. 신혼부부가 제일 많죠. 특공 중에. 투기과열지구 구억 이상 생애 최초분 분양 없으세요. 이건 생애 최초가 없으세요. 이거는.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음, 뭐 이 정도만 다 살펴봤고요. 그러니까 뭐 이런 오 년 이내 소득세라든지 결혼을 하셨다는, 하셨다든지 그런 내용들. 그리고 직계존속 육십 세 이상은 주택이 포함이 안 된다. 그런 내용들. 생애 무주택이어야 되고, 어, 소득 수준 맞춰야 되고, 청약저축금액 맞춰야 되고. 자, 이 정도 기준만 맞추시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오늘 생애 최초 특별공급 알아봤는데요. 어, 일단 추첨제니까 한번 넣어보시는 것도 괜찮으세요. 가점제가 아니니까요. 음, 운이 좋으시면은 될 수도 있으니까요. 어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 눌러주시고요. 추가로 생애 최초 내용이 좀 변경되거나 그러면은 추가 영상으로 자료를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